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은 혹시 자서전 같은 그런 책들을 자주 읽으시나요? 어, 저는 사실 이 자서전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 이유가, 음, 뭐랄까. 뭐 제일 큰 이유는 그냥 끌리지 않았어요. 음. 어떤 위대한, 그쵸? 어, 어떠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의 그런 이야기를 읽는다고 해서, 음, 나한테 과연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나와는 어떤 다른 사람이고 또 다른 사고방식을 가졌고 또 환경 또한 여러 가지 다를 텐데, 그리고 또 큰 이유가 어, 어떠한 해당 분야에서 그 성공하신 그 분보다 더 노력을 했어도 뭔가 성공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잖아요. 어, 결국은 운이 아닐까. 그런 것들이 어떠한 자기 노력으로 포장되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참 생각해보면 속 좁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다가 생각을 좀 바꾸게 된 거는 뭐 자서전이라고까지 하기 해야 될까요? 어떠한 한 인물의 그런 일대기를 적은 책이었는데, 어, 그 책을 다 읽고 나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 사람이 이 상황에서 이런 감정을 느꼈구나. 나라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들.
어, 그러면서 느낀 건데, 저라는 사람은 음, 그 저의 이 작은 생각으로 어떠한 것을 판단하고 그게 정답인 것 마냥 그렇게 생각하는 일이 되게 많을 수 있겠다. 내가 인식은 하지 않지만 뭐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어떠한 자서전 이야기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해보지도 않고 또 겪어보지도 않고 과연 그런 걸 판단하는 게 옳은 일일까 생각은 했는데, 그러면서 그 머리가 나쁘면 고생이란 말이 있잖아요. 어쩌면 음, 고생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어떠한 일을 하든 그 고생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어떠한 새로운 것을 경험하니까. 뭐 근데 물론 그 속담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쓰이라고 하는 속담이 아닌 거는 알지만 그냥 그 속담이 생각이 났어요. 어, 여러분은 겪어보지 않고 짐작으로 어, 이런 일은 이럴 거야, 저런 일은 저럴 거야, 어떠한 뭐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일 거야 하면서 어떤 고정관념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있나요? 음. 어, 그런 것이 좋다, 나쁘다 그런 것을 이야기하기보다 음, 그냥 저는 한번 자기가 안 좋게 생각하는 그런 거를 한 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작은 노력이 해보는 게, 그 작은 노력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음, 뭔가 고정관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었고요. 어, 오늘은 셜록홈즈 이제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그럼 당신의 밤쉼표하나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어둠 속의 빛. 레스트레이드의 말에 우리 세 사람은 할 말을 잃었다. 그렉슨은 의자에서 일어서다 위스키 잔을 엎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미간을 찌푸리고 있는 홈즈를 바라보았다. 스탱거슨도 살해됐단 말이지. 홈즈가 말했다. 사건이 더욱 복잡하게 됐군. 처음부터 그랬죠. 레스트레이드가 의자를 끌어당기며 말했다. 마치 전투회의장 같군요. 레스트레이드, 자네가 지금 말한 게 모두 사실인가? 그렉슨이 식은땀을 닦으며 말했다. 방금 사건 현장에서 오는 길이야. 내가 시체를 처음 발견했지. 우리는 그렉슨의 추리를 듣던 중이었습니다. 홈즈가 말을 이었다. 그럼 레스트레이드 씨가 지금까지 조사한 내용을 말씀해 주시죠. 그러죠. 레스트레이드가 의자에 앉으며 말을 이었다. 저는 스탱거슨의 동태를 파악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잘못 짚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드레버가 죽은 이후 스탱거슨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삼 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경 유스턴역에서 목격됐습니다. 그리고 드레버는 새벽 두 시에 브릭스턴가에서 시체로 발견됐죠. 스탱거슨은 대체 그 사이에 어떻게 됐을까요? 나는 리버풀에 전보를 쳐서 아메리카 선반에 그가 탔는지 보라고 했죠. 그 뒤 유스턴 근처의 모든 숙박업소에 전화를 했습니다. 스탱거슨이 다음날 아침 다시 역에 나타날 거라고 생각했죠. 또는 둘이 어떤 약속을 했을지도 모르고요. 홈즈가 자신의 추리를 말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득도 얻지 못했죠. 저는 오늘 아침부터 다시 조사를 시작했고 여덟 시경에는 리틀 조지 거리에 있는 할리데이스 프라이빗 호텔에 도착했죠.
프런트에 물어보니 스탱거슨이 묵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러고는 손님께서 기다리시던 분이 드디어 오셨군요. 꼬박 이틀 동안 기다리셨어요. 지금 주무시고 계실 겁니다. 라고 하면서 아침 아홉 시에 깨워달라고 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기다리지 않고 객실로 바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덮치면 스탱거슨이 무방비 상태에서 모든 걸 실토할 거라고 생각했죠. 호텔 구두 닦기가 방까지 안내했습니다. 그가 복도 끝을 손가락으로 가리킨 뒤 계단을 내려갈 때 저는 이십 년 경찰 생활이 무색할 만큼 겁에 질려 고함을 질렀죠. 방문 틈으로 새어나온 피가 건너편 벽까지 흘러 있었습니다. 놀라서 돌아본 구두 닦기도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지요. 우리는 잠긴 방문을 밀쳐 문을 열었습니다. 창문이 횡하니 열려 있었고 그 앞에 잠옷 차림의 남자가 상체를 구부리고 있더군요. 이미 몸은 차갑게 굳어 있었지요. 시체를 위로 돌리자 구두 닦기는 그가 스탱거슨이라는 것을 알아보더군요. 칼로 심장을 찌른 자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등골이 송연해져서 꼼짝없이 앉아 있었다. 홈즈가 레스트레이드의 말을 받았다. 피로 쓴 라치라는 글자가 있었겠군요. 맞습니다. 공포에 질린 레스트레이드가 말했다. 우리 모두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살해자의 행동에는 무언가 기괴하고 조직적인 점이 있었다. 누군가 범인을 본 것 같다고 했습니다. 레스트레이드가 말을 이었다. 우유 배달 소년이 호텔 창문에 사다리가 걸쳐진 것을 보았답니다. 평소에는 눕혀져 있던 사다리였지요. 한 남자가 사다리에서 내려오기에 호텔 직원이나 목수라고 생각했답니다. 무척 이른 시간에 일을 한다는 점이 의아했다는군요. 남자는 키가 크고 얼굴이 붉고 긴 갈색 외투를 입었다고 합니다. 방 안에는 세숫대야에 붉은 핏물이 담겨 있었고 침대 시트에는 피 묻은 칼을 닦은 흔적이 남아 있었답니다. 레스트레이드의 말은 홈즈가 추리한 범인의 인상착의와 맞아 떨어졌다. 그러나 홈즈의 얼굴에는 기뻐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다.
다른 단서는 없었습니까? 홈즈가 말했다. 없었습니다. 스탱거슨의 가방에서 트레버의 지갑이 나왔지만 그의 비서로 일했으니 전혀 이상할 일이 아니었지요. 지갑에는 팔십 파운드가량의 돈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살해 사건의 목적이 무엇이든 강도는 아닌 게 분명합니다. 가방에 전보가 한 장 있었는데 한 달 전 클리블랜드에서 보낸 것으로 제이에이치는 유럽에 체류 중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보낸 이는 알 수 없었고요. 또 다른 것은? 홈즈가 다시 물었다. 달리 눈에 띄는 게 없었습니다. 침대에 읽다만 소설책 한 권, 의자 옆에 파이프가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물잔이 있었고 창틀에 알약이 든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셜록 홈즈가 기쁨에 찬 비명을 지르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됐어. 모든 게 해결됐어. 사건은 이미 해결됐어. 두 명의 형사가 멍한 표정으로 홈즈를 바라보았다. 트레버가 스탱거슨과 헤어진 뒤부터 시체로 발견되기까지의 모든 일을 직접 본 듯 밝힐 수 있게 됐습니다. 내가 직접 증명해 보이죠. 알약은 어디에 있죠? 여기에 있습니다. 레스트레이드가 흰 상자를 꺼냈다. 경찰서에 보관해 두려고 이것들을 가져왔지요. 알약이 중요한 줄은 미처 몰랐는데 다행이군요. 어서 주십시오. 홈즈가 알약을 받아 내게 내밀었다. 선생, 이 알약을 봐주십시오. 이것은 평범한 알약과는 달랐다. 진주 빛깔이 나는 작고 둥근 모양으로 햇빛에 비추니 투명하게 빛났다. 물에 용해될 것 같은데요? 내가 말했다. 정확해요. 홈즈가 말했다. 아래층에 있는 불쌍한 테리어를 데려와 주십시오. 하숙집 여주인도 여러 번 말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오랫동안 병을 앓아온 그 개를 이제 그만 편한 곳으로 보내주고 싶다고. 나는 테리어를 두 팔로 안고 방으로 돌아왔다. 개는 축 늘어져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주둥이가 하얗게 변한 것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듯 보였다.
알약을 둘로 나누겠습니다. 반은 나중에 쓰도록 하고 나머지는 한 티스푼의 물이 담긴 이 와인잔에 넣겠습니다. 글쎄요, 이런 건 이게 조셉 스탱거슨의 죽음과 어떤 연관이 있죠? 레스트레이드가 놀림을 당한다는 듯 언짢은 목소리로 말했다. 레스트레이드 씨, 조금만 참고 기다려봐요. 여기에 우유를 조금만 타서 개에게 먹여보겠습니다. 홈즈가 알약이 녹은 용액을 낮은 접시에 붓고 개 앞에 놓자 개는 그것을 핥아 먹었다. 홈즈의 진지한 태도에 우리는 그의 말을 믿으며 조용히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일, 이 분이 지나도 반응은 나타나지 않았다. 홈즈는 무척이나 초조하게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두 형사는 홈즈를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고 홈즈는 입술을 깨물고 머리를 헝클면서 개를 지켜보았다. 우연의 일치일 리가, 그럴 리가 없어. 홈즈가 중얼거리며 방안을 서성이기 시작했다. 드레버의 살해 현장에 있어야 할 알약이 스탱거슨이 죽은 뒤 발견됐어. 약이 아무 해도 끼치지 않는다면 그건 왜일까? 개는 아직도 이렇게 멀쩡해. 그래. 아마도 그건 그래. 그래. 홈즈는 약 상자에 남아있던 다른 알약을 쪼개 우유에 타서 개에게 먹였다. 개는 용액을 핥자마자 온몸을 뒤틀다가 숨을 거뒀다. 내가 너무 서둘렀군. 사실이 추리와 다르게 확인될 때는 그걸 설명해줄 다른 해석 정도는 갖고 있어야 해. 알약 중 하나에는 독이 들어있었지만 다른 것에는 독이 없었지. 상자를 보기 전부터 그걸 알고는 있었는데. 홈즈의 이야기는 너무나 놀라웠다. 그러나 죽은 테리어를 보니 홈즈의 추리는 증명된 셈이었다. 내 머릿속에 가득했던 안개가 차츰 서서히 걷히는 느낌이었다. 이 모든 게 이상하게 보이죠? 자, 수사 초기에 여러분은 많은 단서들을 놓쳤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 하나하나를 포착했고 그것을 전제로 추리를 세웠습니다. 여러분을 당황하게 한 단서들이 내게는 명확한 결론을 내려주었습니다. 이상한 것과 신비스러운 것을 혼돈하면 안 되지요.
어떤 범죄는 추리할 만한 단서나 특이점이 없기 때문에 신비스러워 보입니다. 이 사건도 사체에 특별한 단서가 없었지요. 하지만 그런 점들이 사건 풀이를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홈즈의 말을 묵묵히 듣고 있던 그렉슨이 더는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다. 그러니까 홈즈 씨, 저희는 충분히 당신의 능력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추리에 대한 연설보다 사건의 진상을 알고 싶군요. 제 추리는 빗나간 것 같군요. 문제는 범인을 찾은 것이지만 차펜티어 중사는 두 번째 살해 사건을 저지를 수 없었으니까요. 레스트레이드의 추리도 틀렸습니다. 홈즈 씨는 저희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시지요. 그러니 이제는 말해주세요. 범인을 알고 있습니까? 그게 누구입니까? 저도 그렉슨의 생각에 동의합니다. 레스트레이드가 말을 이었다. 우리 둘 다 범인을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지만 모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홈즈 씨는 확실한 단서를 찾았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지요. 자, 이제 말씀해 주십시오. 범인 체포를 더 미루다가는 더 많은 희생자가 나오겠습니다. 이제는 말씀해 주시지요. 내가 말했다. 그러나 홈즈는 곤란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생각에 잠겼다. 그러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방 안을 서성였다. 더 이상의 살인사건은 없습니다. 홈즈가 말했다. 제가 범인의 이름을 아느냐고 물었지요. 물론 알고 있습니다. 그를 체포하는 일에 비하면 이름을 알아내는 것은 간단한 일이지요. 범인은 곧 잡힐 겁니다. 범인은 아주 영리하고 민첩한 데다 조력자의 힘까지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수사망이 좁혀지면 그는 이름을 바꾸고 사백만 런던 시민 속으로 숨어버릴 겁니다. 두 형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할 생각은 아닙니다만 경찰은 범인의 상대가 못 됩니다. 그래서 두 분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취해놓은 조치로 범인을 잡지 못한다면 비난받아야 마땅하지요. 하지만 내가 성공한다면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렉슨과 레스트레이드는 여전히 답답해하는 눈치였고 자존심까지 긁혀 몹시 불편해 보였다.
그렉슨은 귀 밑까지 벌게졌고 레스트레이드는 이것저것을 생각하느라 눈알을 굴렸다. 그때 거지 소년의 대표인 위긴스가 방문을 열고 들어왔다. 선생님, 마차가 와 있습니다. 위긴스가 말했다. 좋았어. 홈즈가 말했다. 이런 수갑 어떻습니까? 홈즈가 서랍에서 철제 수갑을 꺼냈다. 수갑 채울 사람만 찾는다면 고물 수갑이라도 좋지요. 레스트레이드가 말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홈즈가 웃으며 말을 이었다. 위긴스, 마부에게 내 짐을 좀 옮겨달라고 하거라. 나는 홈즈의 말에 깜짝 놀랐다. 그는 이 와중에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다. 홈즈는 구석에 있던 작은 여행 가방을 가져와 끈으로 묶었다. 그때 마부가 방으로 들어왔다. 이보게 마부, 이 끈 묶는 걸 좀 도와주겠나? 홈즈는 끈을 묶는 데 신경을 쓰느라 마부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다. 마부는 못마땅하다는 듯이 두 손을 가방 밑으로 내밀었다. 그때 철컥하는 소리가 나더니 홈즈가 몸을 일으켰다. 이녹 제이 트레버와 조셉 스탱거슨을 살해한 제퍼스 호프입니다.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눈앞에 벌어진 일을 믿을 수가 없었다. 지금도 그때의 일이 눈에 선하다. 홈즈의 자신감 넘치는 미소와 똑부러지는 말투, 그리고 마술처럼 나타나서 순식간에 수갑에 묶인 마부의 험상궂은 얼굴. 우리 세 사람은 조각상이 된 듯 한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다. 마부는 괴성을 지르면서 홈즈를 밀치고 창문으로 돌진했다. 유리창은 박살이 났지만 레스트레이드와 그렉슨 그리고 홈즈가 그를 붙잡았다. 곧이어 방 안은 격투장이 되었다. 그는 어찌나 힘이 센지 우리 네 사람을 여러 번 뿌리쳤다. 이미 유리에 베어 얼굴과 두 손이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그의 힘은 거셌다. 레스트레이드가 그의 목덜미를 죄고 반쯤 기절시키다시피 해서 겨우 기선을 제압했다. 하지만 기운이 어찌나 센지 그의 손과 발을 묶은 후에야 나는 겨우 안심할 수 있었다.
그의 마차가 현관 앞에 있습니다. 홈즈가 말을 이었다. 경시청으로 타고 가시면 되겠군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드디어 신비한 결말 앞에 섰군요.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십시오. 모든 걸 답하겠습니다. 네, 음, 결국 이제 범인을 잡았는데요. 어, 참 어떠한 그 자기의 일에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러는 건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사실 그 확신이라는 게 웬만한 자신감을 가지고 그럴 수가 없거든요. 어, 방금 홈즈가 어, 사건을 이름을 말하게 되면은 못 잡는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어, 뭐 홈즈 자체도 굉장히 신뢰되는 거를 알겠지만 이야기한 거는 그만큼 확신이 있는 거겠죠. 음, 그런 참 어려운 상황에서 단호할 수 있는 그런 확신, 참 그런 부분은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참 저는 성격상 좀 유유부단한 성격이라 그러지 못하는 게 흠이긴 한데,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자신의 일에 대해서 어떠한 확신이 있나요? 네, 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